닥칠 시간 없어.
용 챙기자, 용. 아, 이걸 맞아주네.
이기는 걸 써.
유미 타고 다녀서 수가 밀려서 싸움이 안 돼. 세나 이 새끼 용탐에 탑 가고 있네. 줘야 돼. 세나 없어.
학살 중입니다.
또 물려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드에서 할 것도 없는데 왜 물리는 거지? 도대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또 지랄해 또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역겹다. 레넥님 사람임? 처음에 top에 그따위로 처하고 핑을 찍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이가 없다 그냥. 점멸 W도 할 줄 모르는데 그냥 레넥 하지마.
몸 좀 사려.
진짜 제일 거지 같은 판이 이런 거거든. 서포 차이 나가지고 유미 타고 다니는데요. 우리 서포트는 어디 가는지 보이지도 않고.
얘 와드도 안 해. 열심히 채팅 치고 있겠지. 세나 버러지년. 지금 뭐하냐?
하자는 소리.
애쉬 궁을 쓸 줄 모르나? 아, 크산테 좀 봐봐. 의미도 없는데 레넥톤 존나 못하는 새끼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앉을 시간 없어. 살살 하라고 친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덤벼봐. 흘릴 시간도 없어.
학살 중입니다.
김남제 얘 진짜 잔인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큰손 형님들 미션 다 털었으니 우리 같은 서민들 억까도네. 유도하려고 일부러 못하는 척 안에 1,000원 줬으니까 님 다시 줘라 김남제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니달리는 이걸 들어갔네. 이걸 죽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더 이득 볼 수 있는 건데. 아, 점멸 쓸 걸 그랬나? 아니, 이게 한 턴에 죽네. 니달리 존나 키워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저런 애들이 핑 찍고 남 탓하는 게 너무 역해요 그냥. 아니, 그 애초에 여기서 나랑 니달리랑 대치할 때 궁을 쓰는 데인데 이 새끼 궁을 안 써 자꾸 궁을.
시간이
애쉬 이 새끼 궁 타이밍을 몰라. 아, 짜증나 죽겠어. 존나 못해 bottom. 저러면서 남 탓 존나 해. 와드도 안 받고. 씨. 아주 그냥 상전이야 상전. 용 치자고 할 때는 씨발 용 안 가고. 어? 그냥 아, 이 새끼 답답해 죽겠어. 아, 존나 그냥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이게 맞는다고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속박을 먼저 던지지 왜 평타를 쳐.
마무리.
미드 밀자. 미드 밀어야 돼 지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견딜 시간 없어. 살살 하라고 치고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저거 진짜 티한테 납치해가는 거 좆대네 그냥. 결국 아리 새끼 여기서 top라인에서 뻘짓한 거 그냥. 아, 난 왜 가는지 모르겠네 도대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짜증나 죽겠다. 또 내 핑이야. 씨발, 내가 먼저 가게 하지 말던가. 조합이 네가 앞에서 서야 되는데 씨발 레넥톤 새끼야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어쩌자는 거야. 어? 바로는 씨발 뺏기기 싫어서 핑 존나 찍으면서 씨발 저 뒤에 서 있으면은 뭐 어? 그리디보다 가서 크한테한테 당하면은 뭐 뒤지는 거지 뭐 어쩌라는 거지?
몸 좀 사려.
진짜 이 새끼들 다 병신들밖에 없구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바론 주고 미드나 밀걸. 이 병신 새끼들 또 나한테 책임져고 하는 거 역겨워 죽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역겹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걔 역겨워 bottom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bottom 때문에 지는 거야.
남들이 다 짜장면을 외칠 때 난 해물짬뽕. 남들이 다 내 잘못이야 할 때 난 내 잘못 아니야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꼴창!
뭐라는 거야 병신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막판 하려고. 저 역겨운 돈 해보니까 아, 방송할 맛 뚝 떨어지네. 이 게임을 보고도 나한테 지랄을 하네. 아니 top에서 그냥 레넥톤 때문에 정글 처음으로 망하고 시작하고 bottom 그 다음에 존나 핑 찍고 개 지랄하면서 지랄쇼 하면서 용 두 개 먹어놓고 그냥 용 합류 절대 안하고 와드 안 받고 그냥 지 맘대로 그냥 아무데나 가고 싶은 대로 쳐가면서 박는데 뭔 개지랄이야 씨발. 야 나도 그럼 뭐 팀 핑 찍으면서 그냥 라인 가서 CS 다 쳐먹고 그냥 내 맘대로 그냥 쳐하면은 뭐 내 잘못 아닌가? 헛소리 좀 작작하게 씨발년이.
먼저 간다.
뭐 남들이 다 no라고 할 때 혼자 yes야 병신 새끼가. 남들이야? 이 새끼 4명이 남들이야? 그냥 병신 풀따기 새끼들. 니는 딱 그냥 풀따기 수준이니까 그 수준에 살아라 병신 새끼야. 역겨운 새끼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되었습니다.
아가 뒤지세요. 돌적으로. 뭘 못하는데 어? 게임도 열심히 하네.
더블 킬. 소환사 한 명 게임
김남제 이 새끼 이 불리한 게임에서 혼자 불리라고로 빛나는 거 보면 역시 싼 놈은 싼 놈이야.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다 그냥 리포해야지 쓰레기들. 이래서 정글 가기가 싫어. 병신들이 그냥 게임을 다 굴려주려고 해도 족같이 게임을 해놓고 뭔 정글 탓이야 이 병신들은. 일단 이 새끼가 제일 문제. 얘 때문에 그냥 게임이 일단 애초에 그냥 기울어진 운동장을 시작했어. 이 병신 새끼 하나 때문에. Bottom은 그냥 존나 못하는데 성격도 더러워. 애쉬 궁 존나 못써. 이 새끼는 그냥 쓰레기. 쓰레기 서포, 쓰레기 멘탈, 쓰레기 태도, 쓰레기 플레이, 서포터 하지마 그냥. 병신 새끼. 아까 구원한 새끼도 밴해야지. 그 새끼 투입이냐 투네냐? 역겨운 새끼. 지랄하고 자빠졌네. 그냥 걔 버러지 새끼들밖에 없어 그냥. 특히 레넥톤 얘가 제일, 제일 심각한 애가 얘야. 그냥 족버러지년. 그냥 걔 버스 승객 마인드. 지가 주도적으로 뭘 할 생각이 없는 병신 새끼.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기분 나빠서 못 해먹겠네. 족같은 새끼들. 아, 게임 지는 것도 짜증나는데 정치질하고 그냥 좋다고 그냥 투네로 긁고 있네 병신 새끼. 안해 씨발 꺼져.